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댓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를 안 낳겠다는 여성들이 급증을 하고 있죠. 제가 어제 여론조사 2023년도에 나왔던 거 5개를 봐도 결혼이라든가 출산에 대한 거부 현상이 여성들한테 상당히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어떤 본질적인 저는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되는데 그거는 바로 여성들이 어떤 종족 번식에 대한 본능은 거의 없다라고 저는 보고요. 상대적으로 아이를 낳는 것을 일종의 거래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던 거랑 조금 플러스 알파 추가로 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6월 14일에 좀 황당한 일이 있었는데 미주 한국일보에서 실린 전면 광고입니다. 여성의 가장 강력한 힘은 아이를 낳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뭐 방성삼이라는 사람이 올렸는데 이게 본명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가명이나 필명 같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여성계에서 올린 것 같은데 아이를 낳지 않는 거를 여성의 가장 강력한 힘이다. 이거는 투쟁 수단으로 쓰겠다는 거거든요. 이런 광고를 실어주는 거는 정말 너무하죠. 아무 돈이 좋다고 하더라도 미주 한국일보 같은 경우는 좀 유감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하여튼 이런 사상을 베이스로 깔고 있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리고 뭐 과거에도 여성들 집회하게 되면 뭐 아이를 낳지 않겠다, 내 자궁은 공공재가 아니다, 내 몸은 뭐 불법이 아니다 이런 투쟁도 하고, 또 TV 같은 데 보다 보면 뭐 TV 아니더라도 일상에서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여자들이 코너에 몰리면 자주 하는 말이죠. 우리는 애 낳아준다고, 우리 애 낳아주는군요. 이렇게 많이 또 반박을 하면서 본인들 코너에 밀리면 이렇게 이제 반박을 많이 하죠. 특히 이제 뭐 군대 이야기, 여자들도 군대 가라고 하면 우리는 아기 낳잖아, 애 낳잖아. 그러면서 이제 여자들은 회피하고, 그리고 이제 결혼할 때쯤에 이제 뭐 집 이야기 나오다 보면 나중에 우리 아이가 살 집인데 좋은 집 아파트로 가자. 이렇게 또 핑계를 많이 대는 죠. 그리고 이제 태교 같은 경우도, 태교 같은 거 보면 일반적인 거 정도는 제가 좀 이해는 되는데 요즘은 또 태교 여행을 또 많이 갑니다. 아이를 위해서 태교 여행 보내죠. 근데 이 태교가 서울대학교 전종관 교수님 거를 제가 최근에 자료를 봤는데 태교할 필요 없대요. 왜냐하면 아이는 아무리 태교를 해줘도 듣지를 못한대요. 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태교는 할 필요가 없대요. 그냥 사회적으로 태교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렇게 사회적인 어떤 뭐랄까요, 통념, 잘못된 통념 때문에 그런 거지 아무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이 아이를 매개체로 해가지고 거래 수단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아이 핑계를 많이 대죠. 그런데 참 황당한 건 뭐냐고 하면, 저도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 최근에 좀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건데 지금 2025년부터 2022년까지 8년간 2,000명 정도가 출산 기록은 있는데 출생 신고가 없었다고 합니다. 2,000명이. 그래서 감사원에서 2,000명 중에 1%인 20명을 확인하던 중에 수원 아파트 냉장고에서 영아 시신을 두 구를 발견했답니다. 지모가 긴급 체포되었고, 이거 오늘 뉴스예요. 오늘 뉴스. 감사원에서는 2,000명 전수조사 요청을 검토한답니다. 저는 뭐 어느 정도 있는 건 알았지만 2,000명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숫자거든요. 이렇게 많나? 좀 황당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또 한편으로 또 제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출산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TV라든가 약간 이제 왼쪽 성향이신 분들, 여성계 쪽 같은 경우는 저출생, 저출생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출생으로 왜 하냐고 제가 보기는 봐도 뭐 굳이 그 말을 쓸 이유를 제가 못 느끼겠더라고요. 아니 옛날부터 저출산이라는 단어가 이미 있는데 왜 저출생, 저출생 하는가 싶었더니만, 아, 이런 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즉 출산은 하지만, 출산 기록은 있지만 출생 신고를 안 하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저출생, 저출생, 저출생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조금 들었습니다. 하여튼 뭐 그렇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여성들에게 있어 아기는 뭐냐면 거래 수단입니다. 이게 원시시대부터 여성들 같은 경우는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죠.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종족 번식의 본능이 저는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남자는 당연히 있고, 하지만 이제 남자들끼리는 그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뭐 종족 번식 본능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지만 여성들끼리는 이 단어는 안 씁니다. 종족 번식 본능을. 그러니까 여성들한테 있는 거는 사실상 생존의 본능이죠. 지금 우리가 인류 역사를 본다면 최근에 몇십 년을 제외하고는 여성들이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시대였죠. 그런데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종족 번식에 대한 본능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일종의 여자들만 할 수 있는 고유의 기능이죠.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계약이 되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는 나의 아이를 낳아달라는 거고, 여성들 입장에서는 알겠다. 내가 아이를 낳아줄 테니까 나를 보호해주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뭐 돈을 벌어와라. 식량을 구해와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성들에게 있어 아기는 남자와의 거래 수단으로 이용되는 경향이 뭐 100%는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끼리 아이를 낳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경우는 좀 빼더라도 이제 경향이라는 거죠. 경향. 이런 경향이 강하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면 저도 영상 올리다 보면 확실히 느끼는 게 뭐 커뮤니티 보면서도 제가 그걸 좀 많이 느끼지만 여성들이 국제결혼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합니다. 발작을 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니까 지금 앞에도 그러잖아요. 여성의 가장 강력한 힘은 아기를 낳지 않는 거라고 이렇게 전면 광고까지 내잖아요. 그런데 여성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사회라든가 국가에 요구했던 게 우리가 아이를 낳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한테 보호를 해주고 지원을 해주고 돈을 달라 해줘 해줘 해줘잖아요. 근데 갑자기 국제결혼이라는 게 갑자기 툭 튀어나왔어. 그러니까 본인들의 투쟁 수단을 위협하는 존재가 지금 등장한 거죠. 올해부터 갑자기 국제결혼 이야기가 남자들끼리 많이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특히 여기에 대해서 반발하는 것 같습니다. 일종의 대체제가 나온 거죠. 자신들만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독점적 시장이었는데 갑자기 완전 경쟁 시장으로 바뀔 수 있다는 그런 위기감이 생기니까 이제 이거에 대해서 반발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좀 내용이 쭉 긴데요. 한번 좋은 내용이어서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건국 이래도 여성 혼자서 살아가는 가야 하는 시대는 맞는데 과연 40대 이후의 기능, 기술직 공무원 등 직종이 탄탄하지 않은 여성이 정년을 보장받는 직종이 있을까요? 남성도 대기업 들어가서 40대 이후의 삶은 치열한 경쟁과 자기 개발을 하지 않는다면 진급 없는 철밥통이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앞으로 노년층의 증가로 1인 가구 남성 여성 포함 나라에 도움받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40대부터 노년층까지 오지도 않았는데 빈곤의 삶이 슬며시 찾아들면 아차 싶겠지요. 몸으로 느껴야 합니다. 그것도 처참하게 바보같이 외식을 줄이고 여행 안 가고 저축하고 절약하고 이 삶이 찌질하다고 하는 사람은 장기 경제 불안과 실업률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 그 현실을 몸소 몸으로 때우시길 바랍니다. 진정 찌질함은 배짱이같이 버는 것에 비해 더 쓰는 미래에 대비 없는 사람들이 곧 들어야 할 단어가 될 겁니다. 거지 같은 삶, 빚쟁이 앞가림 못하는 사람 불러봅시다. 찌질한 새끼라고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판단할 때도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버블 위에 올라와 있어서 모르겠지만 좀 있으면 아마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아마 저는 뭐 적어도 5년 뒤부터는 많이 힘들어질 거라고 보는데, 근데 일단 여성분들이 뭐 저는 그래요. 지금 뭐 여성분들 보고 뭐 결혼해라 결혼해라 그 말도 저는 하기 싫고, 그래도 제가 경고는 드리고 싶어요. 제 방송도 여성분들이 일부 보시는 분들이 적지만 계시고 또 55세 이상도 <laughs> 제법 됩니다. 보시는 분들은 아마 제가 볼 때 자녀분들 때문에 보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 저는 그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하고 여자하고 달라요. 제가 전에 2021년도 통계청 자료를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남자 같은 경우는 지금 35세에서 39세 같은 경우 중위소득이 373만 원입니다. 월.
40에서 44세는 407만 원, 45세에서 49세는 406만 원이고 남자는 50세부터 꺾여요. 382만 원으로 50에서 54세가. 그러니까 남자는 50부터 꺾이는데 그 꺾이는 폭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적은데 여자들은 다릅니다. 여자들은 30에서 34세는 271만 원. 일단 절대적으로도 남자들랑 지금 100만 원 정도 차이 나요. 30에서 39세도 271만 원, 여성은 동일합니다. 30에서 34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한 50만 원 차이 나네요. 남자와 여자가 한 50만 원 나고 30대 후반 같은 경우는 남자와 여자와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40에서 44세에 들어가는 여성들은 248만 원으로 많이 줄어듭니다. 271에서 248로 줄어들고 45에서 49 같은 경우는 224만 원으로 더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여성들 같은 경우는 40대부터 소득이 줄어듭니다. 줄어들고 예를 들어서 뭐 50에서 59세 정도 한번 볼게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317만 원 정도는 그래도 됩니다. 소득이 줄어도. 여성들 같은 경우는 50에서 59세는 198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 120만 원 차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여성들이 아직 20대, 30대 여성들은 40대 이후의 삶이, 여성들의 삶이 어떤 건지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힘듭니다. 하여튼 뭐 저는 뭐 여성분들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시고 제 거 보시는 분들 중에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이런 거를 감안하면서 미래를 설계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만약에 미혼, 비혼을 선택하시더라도 돈은 좀 아끼셔야 된다. 나중에 소득이 줄어드니까 나중에 어떤 뭐랄까요, 자산을 통해 가지고 그거를 뭐 하다못해 뭐 배당을 받든 이자를 받든 등등등 여러 다른 걸로 좀 플러스 알파 할 수 있는 금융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뭐 임대소득이든 그런 거 없으면 버티기 힘들다. 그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굶어야 정신 차립니다. 혼자 50에서 60살 먹고 돈 벌고 독박 돈벌이 해봐야 아 결혼할 걸 이럽니다. 한 20년 굶기면 됩니다. 모두 각자 도생합시다. 20년만 이라고 하셨는데 20년 정도면 뭐 충분히 바뀌게 되지 않을까요? 20년 넘어가면 진짜 안 되는데 뭐 지금보다는 나아질 것 같아요. 완전히 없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지금 워낙 우리나라 FM 사상이 뿌리 깊게 너무 멀리 갔어요. 너무 멀리 갔고 지금 10대들까지도 사실 문제가 좀 있어 보이고요. 근데 딱 20년 지나면 82년 김지영이 만 60세, 60세가 됩니다. 그러면 아마 이 김지영 세대가 잘 살아갈까요? 지금 우리나라가 장기 저성장으로 들어간 상황인데 잘 버틸까요? 제가 볼 때 사회적 문제가 참 많이 되고 그리고 아마 비참한 삶을 많이 보여주게 될 겁니다. 아마 여러 가지 범죄도 많이 저지를 거예요. 여성들이 나이 들어서 오히려 보면 남성 호르몬이 많이 또 분비가 되고 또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서는 우울증을 많이 느끼거든요. 정신과도 많이 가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황당한 범죄들이 많이 발생할 거예요. 이번에 그 부산에 뭐 정유정인가요? 뭐 토막 사건 났었잖아요. 뭐 그런 진짜 정말 엽기적인 사건들이 아마 많이 생기면서 밑에 있는 후손들이 아, 저렇게 살면 정말 비참하구나. 아마 많은 교훈을 남겨줄 세대가 바로 82년 김지영 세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댓글 한번 보면요. 남자들이 국제결혼을 많이 하면 할수록 지들이 결혼할 퐁퐁이수들의 수가 적어지니까 반발하는 거겠죠. 남이 국결을 하든 뭐라든 반발하는 것 자체가 웃기지도 않는 거죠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일반인들도 물론 이제 좀 싫어하기는 싫어하겠지만 저는 주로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극렬하게 반대하는 쪽이 여성단체라고 봐요. 그리고 또 여성운동한다는 저 다음에 있는 카페에 주로 모여있는 분들, 이분들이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것 같거든요. 제 영상에도 보면 국제결혼 관련한 내용을 영상을 올리면 악플이 제일 많아요. 제 영상 종류들을 보면 아무래도 이거를 본인들의 투쟁 수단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여성운동의 어떤 수단으로. 우리가 애 놓아 줄 거니까 정부나 사회 보고 해줘 해줘 해줘, 우리한테 좀 더 많은 일자리, 좀 더 많은 지원금, 좀 더 많은 배려를 해달라고 투쟁을 하는데 남자들이 갑자기 올해 들어서 야, 우리 그냥 국제결혼하자 이러니까 자신들의 투쟁 수단이 위협받으니까 이제 발작하는 거죠. 그래서 국제결혼이 여성계, 여성단체들한테는 발작 버튼인 거는 제가 볼 때 확실합니다. 이게 제가 보니까 제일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제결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여성계들은 더욱더 발작을 할 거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또 여성의 가치도 많이 떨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일본도 뭐 그렇게 진행이 되었으니까 우리나라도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면요. 노처녀 혼자 술 먹방 찍는 거 봤는데 젊을 적 생기는 어디 가고 처연한 느낌. 그런 여자 이제 누가 데려가나 그냥 혼자 살고 말지라고 하셨고, 다음 댓글도 마지막에 말씀하신 40대 노처녀 브이로그 급증한 거 진짜 맞아요. 어느 순간부터 알고리즘에 심심치 않게 많이 뜹니다. 들어가 보면 댓글로 서로 위로해주고 아주 난리입니다. 그런데 걔네들 10년 뒤에나 그때쯤에나 잘 그러고 살지 모르겠네요. 50처녀 노처녀 브이로그 상상하니 극혐이네. 60이 되어서 한갑자치 노처녀들끼리 모여서 할 기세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노총각 유튜브는 별로 안 생기고 있어요. 저는 유튜브를 좀 구독을 많이 합니다. 이불로 많이 하는 게 그냥 구독을 하고 나중에 유튜브 그 채널 가다 보면 최근 영상이 막 뜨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구독한 채널 중에서. 그러면서 저는 최신 트렌드를 좀 확인하려고 싹 서칭하는 용도로 구독을 제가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남자 노총각 유튜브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노총각을 썰로 푸는 유튜브는 거의 없습니다. 아마 남자분들은 혼자 살아도 뭐 게임이라든가 헬스라든가 취미라든가 할 게 많죠. 뭐 술 좋아하는 분들은 또 혼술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노총각 유튜브는 별로 없어요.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지금 최근에 확실히 노처녀 유튜브는 많이 생겼습니다. 물론 이제 이분들이 뭐 유튜브로 생활비도 버는 것도 있지만 저는 그 용도보다는 일종의 하소연 용도가 아닌가. 이제 답답하고 우울하고 그래서 이제 누구한테 공감받고 싶어서 여기 그런 말도 나오잖아요. 들어가 보면 댓글로 서로 위로해주고 아주 난리입니다. 이걸 받기 위해서 하소연의 용도로 또 많이 쓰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여튼 이거 아마 당분간 좀 늘어날 것 같고 유튜브 트렌드가 좀 제가 볼 때 뭐 혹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노총각이나 노처녀 여기를 주 고객층으로 타겟팅해서 유튜브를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생애 미혼율이 아직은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도 보면 생애 미혼율이 엄청나게 늘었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은 한 2040년 정도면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넘어갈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거든요. 50세까지 단 한 번도 결혼하지 않은 사람의 생애 미혼율이. 그러면 혹시나 아직은 얼마 안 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시청자를 노총각, 노처녀 위주의 콘텐츠는 제가 봐도 시장이 좀 꽤 커질 것 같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장기적으로요. 아직은 크진 않는데 나중에 길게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결혼한 분들 대부분 자녀 사교육에 돈을 과하게 투자해서 노후 대비 안 된 경우 많은 거 감안하면 남자는 굳이 타협해서 결혼할 이유가 없습니다. 남자가 안고 싶은 여자랑 못 사귈 것 같으면 그냥 콜라비로 죽는 게 낫습니다. 비자발적 비혼보다 더 비참한 게 괜히 타협해서 결혼하는 겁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 지금 제가 볼 때 문제긴 문제인 게 지금도 그 노인 빈곤율이 OECD에서 아마 1등일걸요? OECD에서 1등이고 근데 지금 나이 많으신 분들이 조금 억울한 케이스이긴 해요. 뭐냐고 하면 지금 한 80 정도 전후인 분들은 그분들이 아이를 낳았을 때만 하더라도 나중에 자식들이 본인들을 좀 부양해 주지 않을까 그런 어떤 사회적인 문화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많은 어떤 교육을 시키고 그랬는데 근데 현실은 그렇게 되지 않는 걸로 지금 흘러가다 보니까 그런 노인 빈곤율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50대, 60대 같은 경우도 노인 빈곤율이 저는 많이 생길 거라고 보이는 게 우리나라가 주택 비용이 너무 커요. 그리고 또 사교육비가 부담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실제 돈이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가 주로 여기에서 두 개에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오른쪽, 제일 오른쪽 거 보시면 2021년도 중국에서 나왔던 자료인데 1인당 GDP 대비해서 자녀 양육비 계산한 겁니다. 우리나라가 여기 조사에서는 7.79배로 1등입니다. 이게 그때 몇 개국인지는 제가 지금 까먹었는데 2위가 하여튼 중국 6.99고요. 이탈리아 6.28, 일본 4.26, 미국 4.11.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미국, 일본보다 뭐 2배 가까이 사교육비 부담을 많이 지고 있는 나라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사실 따지고 보면 제가 오늘 오전에도 한번 경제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우리나라 그렇게 부자인 나라 아닙니다. 자, 일단 요 밑에 거 한번 볼게요. 2021년도 통계청 기준 자산이 4억 410만 원입니다. 4억 441만 원. 4억 정도밖에 안 돼요. 순자산이. 그러니까 부채를 빼고. 그런데 이거는 전체 평균인 거고 중위소득. 왜냐하면 전체 평균에는 우리 뭐 이재용도 들어가고 최태원 SK 회장도 들어가고 현대차 그룹 회장도 들어가고 그런 사람들은 조단위잖아요. 조단위 있는 사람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평균하면 이렇게 나오지만 4억으로 나오지만 우리가 1등부터 뭐 10등까지 있을 때 딱 중간 정도 하는 사람이 얼마냐? 2억 218만 원입니다. 이거는 가구당입니다. 가구당. 뭐 1인 가구도 있고 2인 가구도 있고 3인 4인 다 해가지고 하여튼 가구당 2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게 2021년인데 작년 한 6월 달부터 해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빠졌어요. 빠져가지고 지금 이게 2021년도 12월 이때 4.4억이었어요. 요 밑에 자료하고 똑같죠. 근데 지금 2023년도 3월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가구당 순자산은 3.9억 5천만 원이 증발했어요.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가구당 순자산도 5천만 원이 날아간 거죠. 그러면 가구당 중위 순자산은 1억 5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실 뭐 다들 부자인 것처럼 막 하는데 아니 개털이라니까. 지금 개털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여성들 보면은 뭐 아까 블라인드에 그런 거 많이 올라오던데 뭐 30대 남자들 순자산 3억 정도 원하는 여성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니 지금 전체 평균이 지금 여기가 뭐 50대 60대 이런 거 다 넘은 거 포함한 겁니다. 소득이 많은 사람까지 다 포함한 건데도 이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순자산 3억 이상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다니까요. 그나마 좀 서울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3억 이상이. 더군다나 30대 남자 중에 순자산 3억 이상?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현재 우리나라 상황으로 본다면 주택 비용도 너무 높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아이를 낳으면 어쩔 수 없이 사교육비를 쓸 수밖에 없는 문화예요. 남들이 하니까 또 안 하면 또 와이프하고 싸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지금 분위기예요. 사교육비도 많이 써야 되는 분위기로 가다 보니까 그러면 결국은 본인들 노후 준비는 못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100세 시대 아닙니까? 100세 시대인데 지금 뭐 60까지도 붙어있기 힘들잖아요. 보통 50 전후에 많이들 나오지 않습니까? 완전 그 정년이 보장된 기업이 아니면 거의 50 전후에 남자들은 나오는데, 그럼 나머지 50년은 어떻게 해야 되냐? 물론 일하긴 해야 돼요. 일해야 되지만 그 이후에 나와서 소득은 어느 정도 많이 줄어들죠. 한참 그래도 좋은 직장 다닐 때보다는 많이 소득이 떨어지면서 거의 최저임금 정도로 소득이 줄어듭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그래서 제가 볼 때 말씀하신 것처럼 확실하게 뭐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이런 게 해결 안 될 바에는 그냥 호라비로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좋아하는 여자, 정말 안고 싶은 여자 못 사귈 거면 이것도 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저번에 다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는 집단주의 문화가 있습니다. 이게 동양권에는. 그러니까 따라하기 문화. 남들이 해외여행 가면 나도 따라해야 되고, 남들이 결혼 당연히 하니까 뭐 결혼 이 나이 되면 결혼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20대에는 취업을 해야 되고, 30대에는 결혼해야 되고, 40대에는 집을 사고 아이를 놓는 이런 일종의 퀘스트, 우리가 RPG 게임하는 때 보면 이제 퀘스트처럼 이런 미션이 있는 그런 게 어떤 우리나라의 집단주의 문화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 하면 뭔가 사람이 도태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인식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또 현실이 많이 발생한 것 같은데 요즘은 좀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결혼은 좀 선택이다 이렇게 바뀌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다음 댓글 한번 보면요. 진실은 딴 거 없어요. 원래 남성이 여성보다 잘 벌고 잘 낳아야 혼인율과 출산율이 동시에 올라갑니다. 이게 미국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 이야기 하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랑 다르더라고요. 예. 여성은 원래 자신과 비슷한 능력을 가진 남성의 자식을 갖고 싶어하지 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성 인권과 혼인율은 정확히 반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출산율 올리겠다고 쏟은 수백조가 사실 오히려 돈 들여 출산율을 낮추는 데 일조한 거죠. 여성 정책을 해주면 해줄수록 앞으로 출산율은 더 개박살 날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일단 그렇고 지금 보시는 게 뭐냐고 하면 한인 평균 출산율이 0.82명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한국일보에서 나왔던 거고 2015년도 4월 달에 나온 기사인데 미주의 한인 평균 출산율이 0.82명, 인종별 최저를 찍었다고 합니다. 야, 대한민국 진짜 대단합니다. 미국 가서도 최저를 찍었다고 합니다. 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을 때 그때는 이제 인종별로 해가지고 아시아로 분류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시아가 가장 출산율이 미국에서는 낮았는데 그때 아마 1.3 정도 나왔어요. 2021년도 자료였던 것 같은데 그때도 제가 말씀드릴 때 만약에 여기서 세부적으로 한국까지나 동아시아를 뽑으면 아마 더 내려갈 거다. 왜냐하면 아시아라고 한다면 뭐 중동도 있을 거고 인도도 있고 동남아시아도 있고 동아시아도 있으니까 아마 동아시아가 가장 낮을 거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0.82명. 어메이징합니다. 어메이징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캔사스 대학의 김창환 교수가 조사를 한 거고요. 2001년부터 2014년 미주 한인 남성 1.5세 2세의 결혼 패턴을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인상적인 게 뭐냐고 하면 미국 사회 전체적으로 고학력 여성이 자신보다 학력가 낮은 남성과 결혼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가운데, 그러니까 미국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대학교 나온 여성이 고등학교 나온 남성과 결혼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인 1.5세, 2세들은 고학력 남편, 저학력 아내 결혼 패턴 비율이 여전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안 바뀌는 거죠. 미국에 살아도 미국의 어떤 사회 전체적으로는 고학력 여성이 저학력 남성을 만나는 사례가 늘어나는데 한국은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댓글 쓰신 분 부분이 물론 서양도 기본적인 마인드는 상승론이죠. 본인보다 학력이 좋고 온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거죠. 하는 건데 이 경향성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더 심한 거예요. 자신보다 비슷하거나 위인 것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여성들도 지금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미국 사회 전체적으로 고학력 여성이 학력이 낮은 남성을 만나는 사례를 느는 걸, 그러니까 동질론 정도로 이제 가야 된다고요. 지금은 죄다 상향론이잖아. 우리나라가 동질론 지수가 제일 낮은 나라잖아요. 근데 지금 여성들이 전부 다 그렇게 하니까 지금 보니까 여성들이 원하는 남성들이 지금 몇 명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남성들은 지금 아예 그냥 여성들이 제껴버리니까 뭐 200충이니 300충이냐 하니까 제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성분들이 동질론 쪽으로 이렇게 바꾸든지 뭐 하향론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하여튼 뭐 동질론 쪽으로 바꿔야 돼요. 그거 아니면 일본처럼 바꾸든가. 일본처럼 과거로 회귀하는 거죠. 남자한테 좋은 일자리를 양보하고 여성들은 어떻게 보면 출산 육아를 하고 보조적 역할을 하는 걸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여성은 둘 다 안 해. 그러니까 죽도 밥도 안 되고 그냥 개판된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하여튼 여성이 물론 하이퍼가미는 말씀대로 인정을 하지만 우리나라가 더 심하다. 더 심하다. 이거는 이러면 나라 작살나요. 나라 작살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